<clears throat> 자, 보세요. F랑 G랑 지금 중에서 F를 먼저 구할, F를 먼저 표현하자. 보조선 필요해, 얘들아. 어디 그을래?
오십.
어, 반지름 표시해야지. 원에서 중요한 반지름 표현 들어갑니다. 요렇게. 자, 이때 문제에서 준 유일한 조건. 아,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거, 이거였니? 이거, 이거였니?
두 번째요.
두 번째, 이거지, 이거 맞지? 요거, 요거 같다 그랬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 요 네 개가 다 같다고 했어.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 눈앞에 보이지? 요 각하고 요 각 어때? 같아. 현의 길이가 같으면은 중심각의 크기 같아야 돼. 됐죠? 자, 그러면은 이제 뭐하니? 우리 요 변의 길이 하나 일단 찾아내시면 됩니다. 왜? 요 끼인가? 세타잖아. 이등변이잖아. 같아야지. 요거 찾으면 되고, 요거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 나누기 이. 그래서 이분의 파이 빼기 이분의 세타가 될 거야. 야, 하나의 값 찾았어. 요 두 변의 길이만 찾으면 됩니다. 됐어요? 요 길이는 어 코사인 법칙 써도 돼. 그지? 코사인 법칙 써도 되고 또 이등변이니까 늘 잘라도 돼. 됐어요? 어 그러면은 요 반지름의 길이 문제에서 일이라 준 거 맞니? 이였어 일이었어? 일 맞지? 보통 일이잖아, 그지? 일. 자, 요 길이 일에 그 다음에 요 주황색, 연두색 길이 x라고 했을 때 x제곱은 해서 코사인 법칙으로 간만에 가셔도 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등변 나왔는데 안 자르면 서운하지. 그래서 이분의 세타로 만드셔서, 아니구나, 요각 있네. 그래서 일 사인 요거 해가지고 요 길이, 아니 미안해, 일 코사인 해가지고 요 길이 차수 두 배 하셔도 되고, 어쨌든 요 길이 나왔으니까 F세타는 표현이 된 거야. 그래서 F세타는 이분의 일에 뭡니까? x의 제곱에 그 다음에 사인의 이분의 파이 빼기 이분의 세타. 자, 그 다음에 G세타인데요. G세타 지금 한 거랑 거의 어때? 똑같아. 한 번 더 반복하면 돼. 한 번 더 반복한다는 얘기가, 얘들아, 요가 요각은 이미 우리가 구한 거 요거지. 이분의 파이 빼기 이분의 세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잠시만요.
제가 조건 하나를 놓쳤나? 혹시 이 삼각형에 대한 모양을 줬나? 이 삼각형이랑 뭐랑 뭐 닮음이라든지 아니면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무슨 변이 뭐랑 평행이라든지 일도 없어? 그래? 이거 줬댔는데 이거 어떻게 구하냐?
어, 평행한 직선.
아, 평행만 있었어요? 그럼 저도 그걸 놓친 거네. 그럼 혹시 예상하건대 얘랑 얘랑 평행입니까? 어, 그럼 thank you지. 어, 그러면은 지금 보고 있는 여기가 세타야. 되세요? 어, 각은 일단 나왔고. 어, 그럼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 게 지금 요 길이가 어, 아, 잠깐만. 여기가 세타고 그리고 이등변이니까 요각, 요각도 그냥 표현해버릴까? 요각. 얘는 얼마니 얘들아? 얘는 요거 두 개 더한 게 파이 빼기 세타니까 여기 세타가 되겠다. 맞죠? 아무튼 요거 닮음이야. 다 됐어. 그러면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닮음 이용해가지고 그냥 이 삼각형 넓이랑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닮음 이용해가지고 넓이비 찾아도 되고, 아니면 직접 넓이 사인 법칙 이용해가지고 변의 길이 다 찾은 다음에 계산해도 되고, 그럴 필요는 없어. 그래서 지금 요 삼각형이랑 말씀드린 대로 뉘어져 있는 삼각형 있지? 얘 닮음 쓸게요. 그래서 어, 요 길이는 우리가 아까 전에 찾았던 x 길이고, 그치? 그럼 요거의 넓이가 이분의 일의 x제곱에 사인 세타고, 됐지? 그러면은 닮은 비만 찾자. 몇 대 몇이니 얘들아? x 대 그 다음에 요거지. 맞지? 그러면은 요 길이를 y라고 한다면은 x 대 y가 닮은 비야. 그러면은 넓이 비는 몇 대 몇이야? x제곱 대 y제곱이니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요 넓이 g세타다 해서, 그래서 어, 파랑색 s 대 g세타는 x제곱 대 y제곱이어라 라고 해서 쓰시면 돼요. 됐지요? 자, 우리 요 길이 찾는 거에 대한 얘기는 더 안 해도 되지. 이것 또한 이 작은 거랑 큰 거랑 또 닮은 관계야. 그치? 그러니까 요 둘의 닮음으로 요 y값 표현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 일단 여기까지고, 야, 뭐 오답 너희들 보고 해라 해라 하는데.